안녕하세요. 엔닷캐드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어떻게 게임을 만드는지 배워볼 거예요. 자, 따라오세요. 로블록스 스튜디오에 들어가면 자체 제공하는 다양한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테마에 맞게 구성된 맵들을 찾아보실 수 있고 상호작용이 가능한 오브젝트들도 있으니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. 이번엔 내가 만든 게임을 저장해 볼게요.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저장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파일의 저장은 내가 만든 게임을 로컬 파일로 컴퓨터에 저장하는 옵션이에요. 파일명 .rbxl 형식으로 저장된답니다. 이 옵션을 통해서 내가 만든 게임을 파일 형태로 보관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어요. 로블록스의 게시는 내가 만든 게임을 로블록스의 서버에 저장하는 옵션이에요. 다른 플레이어가 내 게임을 플레이할 수도 있고 파일이 없어도 인터넷만 있으면 내 게임을 어디서든 불러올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각각의 경우 어떻게 저장하는지 알아볼까요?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게임을 만든 후 파일, 파일의 저장을 눌러주세요. 원하는 파일 이름을 설정한 뒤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장이 완료된답니다. 로블록스에 게시하는 경우에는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게임을 만든 후에 파일, 로블록스에 게시를 누릅니다. 기본 정보에 원하는 게임의 이름, 설명 등을 추가한 뒤 만들기를 눌러 게임 저장을 완료합니다. 여기서 잠깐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. 보기 탭에서 에셋 관리자를 눌러보세요. 게시 버튼이 있죠? 이 버튼을 누르면 아까와 동일하게 게시할 수 있답니다. 자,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내가 만든 게임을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 로블록스 스튜디오 조작법을 배워볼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